안녕하세요. 바이브 코딩이라고 들어보셨나요? 그냥 느낌 가는 대로 AI랑 대화만 하면 뭔가 뚝딱 만들어진다는 건데요. 오늘 이 유행이 진짜 비즈니스가 될 수 있는지 그 여정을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자, 그래서 오늘의 핵심 질문은 바로 이겁니다. 정말로 AI랑 그냥 교감만 하면서, 뭐랄까, 대화만 하면서 제대로 된 사업을 만드는 게 과연 가능할까요?
우선 이 바이브 코딩이라는 게 대체 어디서 튀어나왔는지, 그리고 왜 그렇게 순식간에 수많은 사람들을 사로잡았는지 그 배경부터 한번 파헤쳐 보죠.
이게 진짜 순식간에 벌어진 일이에요. 2025년 초에 오픈AI의 공동 창립자가 트위터에 바이브 코딩이라는 말을 툭 던졌는데, 와, 이게 불과 몇 달 만에 엄청난 열풍이 된 거죠. 코딩 하나도 몰라도 아이디어만 있으면 뭐든 만들 수 있다는 꿈. 다들 그 희망에 잔뜩 부풀어 올랐던 겁니다.
바로 이 문장이 당시 분위기를 정말 잘 보여줘요. AI랑 대화만 하면 아이디어가 현실이 된다. 와, 정말 너무나 매력적인 약속 아니었을까요? 코딩이라는 그 높고 거대한 벽이 완전히 사라진다는 환상에 모두가 빠져들었죠.
그리고 이게 그냥 뜬구름 잡는 소리가 아니었어요. 여기 이 차트 좀 보세요. 당시 대표 서비스였던 러버블의 사용자 증가율인데 2분기에서 3분기로 넘어갈 때 보이시죠? 그냥 폭발적으로 늘어납니다. 그 열기가 정말 대단했다는 증거죠.
하지만 그 뜨거웠던 열풍 생각보다 오래가진 못했습니다. 이제 이야기의 분위기를 좀 바꿔볼게요. 바로 현실의 벽이 등장할 차례입니다.
자, 이 그래프가 진짜 모든 걸 말해줍니다. 바로 직전에 봤던 그 폭발적인 성장 그래프랑 한번 비교해 보세요. 완전 정반대죠. 정점을 찍었던 트래픽이 정말 얼마 지나지 않아서 거의 반토막이 나와버린 겁니다.
아니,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모두가 그렇게 열광했던 그 꿈, 왜 이렇게 허무하게 식어버린 걸까요?
그 이유를 알려면 바이브 코딩이 뭔지 정확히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간단히 말해서 이거예요. AI가 만들어준 코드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무슨 뜻인지 전혀 이해하지 못한 채 그냥 오케이 다음, 오케이 다음 하면서 넘어가는 방식. 이게 바로 바이브 코딩의 실체입니다. 물론 이걸로 간단한 홈페이지 정도는 만들 수 있었겠죠. 하지만 실제 비즈니스를 하려면요. 사용자의 정보를 저장하는 데이터베이스도 있어야 하고, 다른 서비스랑 연결하는 API도 필요하고, 회원가입이나 로그인 기능은 기본이잖아요. 바로 이런 진짜 배기 복잡한 문제들을 만나니까 기초가 없는 바이브 코딩은 그냥 와르르 무너져 버린 겁니다.
결국 우리 앞에는 두 갈래 길이 놓인 셈입니다. 한쪽은 시작은 빨랐지만 결국 막다른 길에 부딪히는 바이브 코딩. 그리고 다른 한쪽은 기본기를 탄탄히 다진 상태에서 AI의 도움을 받는 AI 보조 개발이죠. 당연히 우리가 가야 할 길은 후자겠죠? 자, 그럼 어떻게 해야 AI를 그냥 시키는 대로 하는 기계가 아니라 진짜 든든한 파트너로 만들 수 있을까요? 이번 섹션에서는 여러분이 AI를 제대로 부리기 위해, 그러니까 효과적으로 지휘하기 위해 꼭 알아야 할 10가지 핵심 개념을 알려드릴 겁니다. 일종의 개발 청사진이라고 할 수 있죠.
바로 이 10가지입니다. frontend와 backend가 뭔지부터 시작해서 데이터베이스, 인증, 배포, 모니터링까지. 지금은 좀 낯설게 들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괜찮습니다. 이 개념들만 머릿속에 딱 넣어주면 여러분은 더 이상 AI한테 끌려다니는 게 아니라 AI를 이끌어가는 진짜 개발자가 될 수 있습니다. 하나씩 차근차근 살펴볼게요.
자, 가장 기본 중에 기본부터 시작해 볼까요? Frontend는 아주 쉬워요. 지금 여러분 눈에 보이는 이 화면, 버튼, 영상 같은 것들. 이게 전부 frontend입니다. 그럼 backend는 뭘까요? 여러분의 계정 정보나 좋아요 기록처럼 눈에는 안 보이지만 뒤에서 모든 걸 처리하고 저장하는 서버. 그게 바로 backend, 즉 보이지 않는 엔진인 셈이죠.
그러면 이 보이는 frontend랑 안 보이는 backend가 어떻게 서로 대화를 할까요? 바로 API라는 걸 통해서입니다. 식당에 비유하면 쉬워요. 여러분, frontend가 웨이터, API에게 주문을 하면 웨이터가 주방, backend에 주문을 전달하잖아요. API가 바로 그 웨이터 역할, 즉 둘 사이에 약속된 소통 규칙이자 언어인 겁니다. 프레임워크랑 라이브러리 둘 다 개발을 편하게 해주는 도구인데 이게 은근히 헷갈려요. 핵심적인 차이는 주도권이 누구한테 있냐는 겁니다. 라이브러리는 도구 상자 같아서 제가 필요할 때마다 원하는 도구를 꺼내 쓰는 거예요. 제가 주도권을 갖죠. 반면에 프레임워크는 집 설계도나 조립 키트에 가까워요. 정해진 틀과 규칙이 있고 저는 그 안에서만 만들어야 합니다. 주도권이 프레임워크에 있는 거죠.
데이터를 저장하는 곳도 두 가지로 나뉩니다. 데이터베이스랑 storage. 왜 굳이 나누냐고요? 비용 때문이에요. 데이터베이스는 사용자 정보나 구매 기록처럼 아주 체계적으로 정리해야 하는 데이터를 보관하는 비싸고 성능 좋은 정리함이고요. 반면에 storage는 이미지나 동영상처럼 그냥 덩어리가 큰 파일들을 저렴하게 보관하는 대형 창고 같은 겁니다. 목적에 맞게 써야 돈을 아낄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실제 서비스를 운영하려면 꼭 알아야 할 것들이 더 있습니다. 바로 인증, 배포, 그리고 모니터링인데요. 인증은 간단해요. 이 사용자가 진짜 우리 회원이 맞는지 확인하는 로그인 같은 기능이죠. 그리고 서비스를 다 만들었으면 전 세계 사람들이 접속할 수 있게 인터넷에 딱 올려야 하잖아요. 그게 배포입니다. 마지막으로 모니터링은 서비스를 출시한 후에 혹시 에러는 안 나는지, 서버가 다운되지는 않는지 24시간 감시하는 거죠. 이런 것들은 AI한테 그냥 알아서 잘해줘라고 할 수 있는 영역이 절대 아니에요. 바로 이런 지점에서 순수한 바이브 코딩이 좌절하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머리 아픈 개념들을 좀 살펴봤는데요. 그럼 이걸 실제로 구현하려면 어떤 도구들이 필요할까요? 여기서 아주 기쁜 소식이 있습니다. 이 모든 걸 시작하는데 돈이 거의 들지 않는다는 사실, 여러분을 위한 무료 toolkit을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바로 이 표 하나면 끝납니다. 자, 보세요. Frontend와 backend는 Next.js라는 걸로 한 번에 해결하고요. 그 골치 아픈 데이터베이스, 인증, storage는 Supabase라는 서비스 하나로 묶어서 처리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월 5만 명 사용자까지는 공짜예요. 이메일은 Resend로, 배포는 Vercel로 클릭 몇 번이면 끝. 혹시 모를 에러는 Sentry가 다 잡아주고요. 정말 놀랍지 않나요? 이 조합이면 여러분의 아이디어를 현실로 만드는 데 필요한 거의 모든 게 준비되는 셈입니다. 그것도 무료로요.
자, 이제 마지막 섹션입니다. 결론을 내릴 시간이죠. 우리는 이제 AI를 바라보는 관점 자체를 바꿔야 합니다. 반짝 유행으로 끝낼 게 아니라 훨씬 더 강력하고 현실적인 파트너로 만들어야 한다는 거죠.
오늘 이야기의 가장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우리의 목표는 AI 없이 혼자 코딩하는 게 아니에요. 반대로 AI를 내 손발처럼 자유자재로 부리는 설계자가 되는 겁니다. AI에게 지시를 받는 수동적인 사용자가 아니라 AI에게 명확한 지시를 내리는 능동적인 지휘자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이 핵심 개념과 도구들, 이것들을 이해하는 순간 AI는 더 이상 뭐가 튀어나올지 모르는 불안한 블랙박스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그걸 현실로 만들어주는 가장 강력하고 믿음직한 부조종사, 즉 코파일럿이 되는 거죠.
자, 반짝이는 열풍에서 시작해서 현실의 벽에 부딪혔고 마침내 그 벽을 넘을 수 있는 지도와 도구까지 모두 손에 넣었습니다. 이제 여러분 곁에는 여러분의 명령을 기다리는 강력한 부조종사 AI가 있습니다. 모든 준비는 끝났습니다. 이제 당신의 차례입니다. 무엇을 만드시겠습니까?